우리나라에 있는 온천과 이름이 같은 도고 온천이 에히메현 마쓰야마시에 있다. 만화 영화 센과 치히로의 행방불명의 배경이기도 하다. 머물고 있는 여관에서 제공한 전통 의상 유카타를 입고 대나무로 만든 통에 목욕도구를 챙겨 온천으로 가는 사람들. 옷을 보면 머무르는 여관을 알 수 있다고 한다. 온천의 도시 마쓰야마시의 곳곳에는 족욕을 할 수 있는 시설이 갖춰져 있다. 누구라도 신발을 벗고 무료로 족욕을 즐길 수 있다.